성찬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 코로나 질병 재해로 중단되었던 이 성찬 예식을 오늘은 정상적으로 할 수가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성찬이란 거룩성, 먹을 찬, 이 거룩한 식사로서 이 성찬 예식에서는 떡과 포도주를 먹는데 떡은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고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의미합니다. 이 성찬 예식에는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 주셨다는 의미가 있어요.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몸을 찢기시고 피를 흘리시어 우리에게 다 주셨다는 의미가 있고요. 두 번째는 또 떡을 가져 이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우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셨지요. 이 죄를 사하셨다는 죄사함의 의미가 여기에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찢겨진 예수님의 살과 흘리신 피로 인하여 우리의 죄를 단번에 그리고 완전히 해결해 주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여러분이 죄가 있었지만 예수를 믿고 나면 예수님이 내 죄를, 여러분의 죄를 다 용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받은 백성이야. 저 인간은 진짜 좋지 않는 인간이야. 옛날에 아주 못됐어. 그런데 예수 믿고 새 사람이 된 거예요. 옛날에 욕도 잘하고 남 비방도 잘하고 잘난 척도 하고 남 원망하고 불평하고 했는데 예수 믿고 있어요. 그러면 과거에 그런 죄를 다 예수님이 용서해 주셨다는 의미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 믿고 여러분 그 목사 중에도 깡패가 예수 믿고 목사가 된 사람 있잖아요. 그 다 예수님이 용서해 주시니까 어? 사울도 예수 믿는 사람 이 잡아서 옥에 가두고 죽이고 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고 그가 변화되고 예수를 믿고 새 사람이 된 거예요. 구원받은 백성이고 사도 중에 사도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죄를 사했다는 이 죄사함의 의미가 이 성찬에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 기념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찬식을 우리에게 행하라고 하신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을 항상, 항상 기억하고 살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성례에는 이 성찬과 세례가 있는데, 세례는 죄에 죽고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을 표시하고, 이 성찬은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념하며 그리스도와 지속적인 교제를 표시합니다. 예수님은 죽음이 임박한 것을 아시고 떡과 포도주를 나누면서 제자들에게 먹게 하시며, 그것이 우리를 위하는 예수님의 당신의 몸이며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신 당신의 언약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죽으심을 기념하며 성찬을 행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성찬의 의의는 성도에게 예수님의 피로 속량된 것을 다 기억하게 하고 구원의 은혜에 끊임없이 감사하며 구원의 날을 대망하게 하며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의 대속의 죽음을 전하기로 결단하는 것입니다. 성찬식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 나의 죄가 사해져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감사하며 주님 다시 오실 날을 대망하며 적극적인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여기서 주께서 성찬식을 제창하실 때란 근본적인 의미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성찬식은 이 주님의 대속의 죽음을 상징합니다. 예수님은 죽음이 임박한 것을 아시고 떡과 포도주를 나누어 제자들에게 먹게 하시며 그들이 자기의 몸이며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신 자신의 언약의 피라고 하셨습니다. 성만찬을 나눈 다음 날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속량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떡과 포도주는 우리 위해 돌아가신 주님의 살과 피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이 성찬식을 통하여 주님의 구속의 은혜에 감사하며 이 주님의 죽음의 의미를 잘 새겨야 합니다. 주님께서 왜 십자가에 돌아가셨는가? 그것은 죄로 말미암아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기 위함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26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증거하며 살기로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찬은 모든 성도가 하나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성찬은 우리 모두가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에 동참하는 것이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임을 나타낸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이요. 이 성찬은 아무나 참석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고 하나님의 백성인 나와 여러분만 참여할 수가 있어요. 성도 여러분, 성도의 가치는 예수님께 있습니다. 성도의 가치는 예수님에 의해 주어진 것이고 예수님에 의해서 회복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기에 당신을 내어놓으셨기에 그것이 우리의 가치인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몸된 교회를 형성하고 있는 지체들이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예수 안에서 한 몸이요 한 가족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형제자매라고 그러잖아요. 교인들은요, 형제자매요. 예? 한 아버지를 모시고 우리는 한 형제요, 자매요. 하나이기 때문에 아플 때 같이 아프고 기쁠 때 같이 기쁘며 예수 안에서 하나 된 교회 공동체는 깨어져서는 안 됩니다. 하나이기 때문에 깨어지면 온전하지 못합니다. 하나이기 때문에 깨어지면 아프고 불행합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하나 된 성도 여러분, 서로를 가장 귀한 존재로 여기며 모든 것을 다해 사랑하면서 하나됨을 지켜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한 몸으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같은 비전을 향해서 달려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여기 오신 분들은 우리는 백석교회 성도고 교회 부흥을 위해서 오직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는 한 뜻을 이루고 같이 나아가야 합니다. 이 성찬은 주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제자들을 향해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고 24절 25절 말씀하고 있죠. 주님을 기념하는 성찬 예식 가운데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 함께 하시는 주님을 가슴으로 느끼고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이 성찬에.
그리고 주를 기념한다는 뜻은 주님의 죽으심만을 단순하게 기억하고 기념한다는 뜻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모든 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육신으로 오셔서 종의 몸으로 겸손히 섬기시고 백성들의 필요를 채우시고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 그 주님의 삶을 담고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예수님이 가신 길을 가야 돼요. 십자가를 지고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좋은 가정은요, 아버지는 아버지의 십자가, 어머니는 어머니의 십자가, 이건 가정을 살리는 거예요. 교회를 살리는 거예요. 나라를 살리는 거예요. 살리는 일에 힘을 다해서 지고 가야 돼. 예? 부부가 결혼해서 자식을 낳았으면 둘이 마음이 아무리 상해도 가정에서 어머니, 아버지요, 또 형제들이 보고 있고 다 아는 사람도 있는데 자기 십자가를 지고 성격이 좀 이상하다고 헤어져. 그거 안 돼요. 그건 기본이 안 돼 있어요. 결혼은 행복한 것도 있지만은 고통스러운 것도 많아요. 예? 이 가정을 여러분이 잘 마지막까지 지키면서 산다는 게 쉽지 않아요. 교회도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 그 교회를 지키면서 힘들고 어려워도, 아, 교회가 어려우면 나도 어렵구나. 그 어려움을 같이 해. 가정이 어려우면 가정의 어려움을 같이 해. 이 하나님 기뻐하는 나라, 좋은 나라를 세우는 나라가 어려울 때 팽개치고 이민 가는 게 아니라 나라를 지키기 위하여, 예? 살아야 돼. 예? 옛날에 6.25 이후에 나라가 혼란스러울 때, 예? 돈 있는 사람 다 외국으로 이민 갔어요. 그리고 나라 잘 되기를 위해서 뭐 그런 게 아니고 자기들 살기 위해서 이민 간 사람, 예? 전쟁의 위협 속에 대한민국을 두려워서 이민 간 사람도 있을 거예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죠. 그러나 더러 그런 사람도 있다고. 그렇기 때문에 교회도 마찬가지. 교회가 어려우면 아이고 우리 목사님 얼마나 힘드실까, 또 집에서 아버지 가장은 얼마나 힘들까, 그걸 생각하면서 같이 십자가를 지고 교회도 살리고 가정도 살리고 나라를 살리는 것이 이게 각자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입니다.
토마스 아켐피스의 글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십자가에서 도망칠 수는 없다. 십자가를 피한다면 이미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가 아니다. 그대가 밖으로 도망쳐도 거기 십자가가 있고 안으로 숨어도 거기서 십자가를 볼 것이다. 위로 올라가도 십자가가 기다리고 밑으로 파고 들어가도 십자가가 있을 것이다. 어디를 가도 십자가가 있을 것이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단순한 육체적 고통만이 아니기 때문에 사랑의 봉사와 헌신의 생활, 남을 위하여 대신 고통을 받고 손해를 본다면 그것이 십자가를 지는 삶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르고자 하는 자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의 십자가의 고통을 쫓을 것이니라. 날마다 사명과 희생과 사랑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 희생의 삶과 사랑의 삶을 통해서 주님을 드러내야 합니다. 그 교회는요, 희생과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을 나타내야 돼요. 아, 백석교회가 세상에 그 교회가 작은 교회인데 뭐 무료급식을 한대. 세상이 비웃을지 몰라요. 뭐 있다고 무료급식 큰 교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주는 거예요. 예? 부모가 애 자식들을 위해서 고통을 겪으면서 그 육신의 고통과 그 육신의 고통에는요, 중노동이 있고 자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힘들어. 저는요, 우리 어머니가 젊었을 때 자식들을 놔두고 아버지가 세상을 떠나는데 그 자식들을 위해서 우리 어머니가 얼마나 고생하시겠어요. 저녁에는 잠이 안 왔을 거예요. 저 자식들, 철부지 없는 자식들, 그렇다고 남편이 재산을 물려준 것도 아니고, 그 시골에서 땅도 논도 없고 좋은 땅도 아니고 산도 내 산도 아닌 데서 그 자식들을 키우면서 사는 거는요, 그 어머니의 사명이 대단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이가 드셨어도 딸이 우리 어머니가 큰 소리 빵빵 쳐도 우리 어머니가, 예? 우리 어머니 94세신데 할 말 다 하고, 예? 큰 소리 빵빵 치고 살아요. 예? 다른 사람도 94세면은 밥 얻어먹는 것도 힘들걸요.
예? 그리고 정신도 아주 총총해요. 그게 왜 그러신 줄 아세요? 하나님이 건강을 주셔서, 예? 가정을 지키고, 예? 자식들을 키우느라고 수고했기 때문에, 예? 가정을 지켰기 때문에 그래요. 예? 어떤 사람은 자식을 팽개치고 시집가고 살잖아요. 우리 작은 아버지가 아파가지고 가셨는데 다른 데로 시집가서 작은 어머니가. 그러니까 존경이 안 돼. 예? 존경이 안 돼. 예? 그 가정을 지키면서 자식들을 위해서 온갖 희생을 겪으면 살아생전에도 자식들이 이제 철이 들면 잘 되면은 부모님을 최고로 이제 철이 들면 아는 거예요. 예? 나이가 먹으면 아는 거예요. 그 사람이 언제 철드냐? 죽을 때쯤 되면 철든대. 아직 멀었어. 그러니까 20대, 30대는 철들려면 아직 모르는 거예요. 한 60, 70, 80 돼야 철들어. 예? 30대, 40대는 아직 멀었어. 예? 그러니까 아직 멀었어요. 정말 죽을 쯤 나면, 아, 내가 세상을 헛살았구나. 응? 내가 이렇게 예수님 기뻐하는, 저는 목사로서 금년에 34년 전인데, 아, 목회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목회하면 안 되지. 이러다가 가면 안 되지. 이런 생각이 오는 거예요. 아, 정말 십자가를 지고 주님 기뻐하는 주의 종의 사명을 다해야지. 이런 생각이 최근에 막 오고 있어요. 예수님이 보고 계시고 이제 철드나 그래, 그 결심이 얼마나 가나 보자 또 그럴 거예요. 여러분 자식들 뭐 아는 척하고 잘난 척해도 이제 좀 아는 것 같다. 근데 어디까지 두고 보자. 부모가 그러잖아요. 예? 이게 각각 자기에게 맡은 바 사명을 다하고 사는 게 이 세상 삶의 삶이에요. 아버지 어머니가 아버지 어머니의 할 일을 다 하고 살아야 돼요. 예? 또 목사는 목사대로, 성도는 성도대로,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정말 정치인대로 국민들 앞에 부끄럽지 않는 지도자가 되어야 돼요. 예? 우리나라 국민들이 대단하다고 그러잖아요. 이 당도 밀어줬다, 저 당도 밀어줬다. 예? 잘못하면 또 바꾸고, 잘못하면 또 바꾸고 그러는 거니까 그 국민들이 정치를 잘하는 거예요. 국민들이 정치를 잘해야지 나라를 바꾸지, 정치인 몇 사람이 자기들이 잘해가지고 정치를 바꾼 게 아니에요. 우리나라 국민들이 정치를 잘하고 있다. 예? 왜 잘한 줄 아세요? 몇 년 전에 광화문에서 1000만 명이 모였을 때요. 세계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저 대한민국이 어떤 미국도 못하는 일을 한국이 하는 거예요.
미국은 못해요, 그렇게. 근데 대한민국은 민주주의를 하는 거야. 그게 민주주의다. 그걸 세계가 대한민국을 보고 배운 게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나라를 사랑하면 내 몸 하나 희생해서 그 국민들이 그 뜨거운데 광화문에 모이고 그 추위에도 광화문에 모여가지고 자기 의사를 하잖아요. 나라가 이꼴되면 안 된다. 누구든지 나라를 사랑한다면 내 의사를 나라를 사랑하는 입장에 표해주는 게 이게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가는 게 국민의 나라요. 예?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려면 정말 나에게 주신 십자가를 지고 참으로 최선을 다해야 돼. 성찬에는 또 감사의 뜻이 있어요. 우리를 위해 베푸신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일에 대해서 진정한 감사를 드리는 것이 바로 성찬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이 좋으니이다. 감사하면 좋다. 감사하면 행복하다. 감사하면 우리 인생에 빛이 비친다. 그러므로 주님의 은혜를 늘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여러분이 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성찬 예식은 언제까지 행해야만 하는 것입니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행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6절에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이 말씀의 근거의 성찬 예식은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신 이후에는 성찬 예식을 거행하지 않아도 되는 것일까요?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 주님 재림하실 때에는 그의 몸에 실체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 찢긴 몸을 기념하고 그의 흘린 피를 기념하는 성찬 예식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찬에서 예수님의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무엇인가? 요한복음 6장 51절에 55절의 말씀에 보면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퉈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성찬에 참여하는 성도들의 마음과 자세는 자신을 살핀 후에 참여해야 합니다. 주님 앞에, 성찬 앞에서 부끄럽지 않는가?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하고 기도하면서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 배반하는 행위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위를 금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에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성찬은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과 성도의 하나됨과 주님의 임재와 감사의 의미가 있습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고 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구원의 복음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결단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주님의 성찬을 대하려고 합니다. 이 성찬의 의미를 알고 깨달아서 주님의 몸된 또 살과 또 주님의 피를 기념하는 이 잔을 나눌 때 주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